아이고, 경상남도 행정이 참 토지대장 주려면은 모르겠다 하고 청양도 고무줄이고, 아이고, 청령도 경남 부정청탁 금품수수 청령 경남의 새로운 시대. 아이고, 머리야 머리야. 이, 이게가?
예.
예.
또 직원들은 동의 없이 촬영하시면 안 됩니다. 예.
아니 그래, 뭐라 하노? 뭐, 뭐 서로가 있나?
아니 지금 촬영하시려고 아닙니까? 사람
언제 그 도에 지금 서, 그거를 안 주잖아. 토지대장 안 주면은 뭐를 보고
아니 토지대장 안 주는 거하고 촬영하시는 거하고 무슨 상관이 있는데?
촬영이 안 되는 거 뭐 되노? 누가 야, 여기는 여기는 청년도 그 너가 청년도라 하는데 너라고 청년도 정해야 될까 아이가?
사람 사람 얼굴이 나오잖아요. 사장님.
부정창창 수습 금지 삼당 신고 생타.
예, 그런 내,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사람 얼굴이 나오는 거를 촬영하시면
그러면 나는 안 되잖아. 그 얼굴 안 나온다. 얼굴 안 나와. 자, 얼굴 안 나오니까 자, 자 열어봐. 그래, 뭐를 들어야 될까 아이가.
조용히 하시죠. 안녕하십니까. 요 밀양에서 오신 민원이신데 잠깐만 상담을 좀 받으시려고 오셨거든요.
자, 자, 예, 상담 좀 합시다. 예. 어디에 앉을까요? 조사실, 예, 조사실 갑시다.
아니, 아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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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놓네.
예, 예, 자, 예, 자.
이거 앉아있어.
어, 직원들 얼굴 나오는 촬영을 하시면 안 됩니다.
벌써, 예, 예, 알았어, 알았어. 벌써 삼 년이 됐는데, 저 토지대장을 안 주니까, 옛날에 삼 년 전에 또 계속 전화하면 전화를 한, 내가 한 천 번 했어, 삼 년 동안.
예. 예. 예.
자, 우리나라가 공문서를 위조하고, 소강청에서, 저, 밀양 그, 어? 하급기관에서 위조하면은 상급기관에서 몰락하면 어떡해. 그래서 옛날에 저 이 년 전인가 전화할 때 뭐라 한다면은, 자, 토지대장 없으면 큰일 나지요. 자, 토지대장 영구히 보존이고, 이즈무리도 안 되고, 분실화도 안 되고, 그런데 토지대장이 한번 적어봐요. 경남 밀양시
예.
삼당진읍 업 송지리 백팔십일에 십오.
삼랑진. 예. 예.
그 다음에 거기가 토지대장 삼부를 작성해서 토지보로크 전과자가 결타해가지고, 토지보로크 전과자 해가지고, 예, 예.
토지 모르고 전과자예요.
그 밀양시에 서로가 있어.
예.
그, 그 특별 조집 해먹는데 많이 해먹었어.
예.
부숙도 되고, 우리 집도 되고, 우리 친구도 해먹고, 많이 해먹었어.
예. 예.
그래 보면 그 근거 서로가 있어. 그래서 백팔십일에 송지리 백팔십일에 삼부를 만들고 지금 양차수 토지제는 안 줘요. 진짜. 다른 거는 가짜가 지금 주는데 그 왜 지금 안 주게 이러시면 어떡하는 거.
예. 그 나는 앞에 저 우리한테 뭐 민원도 넣고 했었던 거 아닙니까?
음. 이러 그래.
어.
안 해주니까 이리 왔지.
아니 뭐 온다고 뭐 다 해주는 것 같으면 뭐 다 찾아오지 뭐.
토지대장. 음, 예. 그럼 뭐 저번에 이렇게 하더라고. 토지대장 없으면은 그 경찰, 검찰에 받아야 돼.
예.
그러면 옛날부터 그게 있어. 간내 경찰하고 검찰하고서는 상급기가 도에 있으니까 도를 받아야지.
예.
그럼 도에서는 뭐라 하냐면은 토지대장 안 주는 거를 경찰을, 검찰에 받아라고.
음.
그럼 나는 누구한테 물어봐요. 그럼 나는 국민이, 도민이 아니요. 나는 뭐 북한 사람이라 한국 사람이 아니라 누구예요 나는? 당연히 줘야지 토지대장을. 그리고 또, 또 백팔십일에 십육 번지 또 삼부를 작성했어.
음. 예.
이 토지대장 와 이래 만들면은 경상남도는 가만히 놔줘요?
그러니까 뭐, 뭐입니까?
잘못됐죠?
그러니까 토지대장을 받, 받는 게 목적입니까 지금?
응. 그것도 그렇고 또 측량을 또 위조해서 고무줄 측량.
예. 예.
자, 페이스북에 소문 다 났어요.
예. 예. 뭐 똥개.
고무줄. 예.
예.
왜 그러냐면은 그 토지 브로커 전과자가 측량 해놓은 게 있어. 해놓은 경계 다 있어. 그거를 놔주고 또 허위로 만들면 어떡하나. 그러면 누구 동의도 없으면 안 돼.
음.
그래서 정정하든지 통지도 안 하고, 그러면 옛날 공부가 없으면은 그 사람이 토지 브로커 전과자가 아니다 판결하는데 근거 서류가 다 있는데 이 대책이 안 세우면은 어떡하냐고.
예.
그러면은 왜 토지대장은 한 지분에 세 개를 받아? 그러면 십오 번지 세 개, 십육 번지 세 개.
십육 번지 세 개. 예. 그러니까, 음.
왜 그렇게 해요? 그리고 또 대한지적공사와 지적공사하고 그 도지적과하고 내 의심이가 왜?
음.
우리가 소유권 이전을 받아가지고 확정 판결, 승소 판결을 했는데 옛날 공부가 있는데 그것도 놔주고 판사 판결 취소하고, 그러면 진정 고발해 제가 즉 이십, 이십여 년 동안 돼서 등기 못 해가지고 판사 판결 받아가 도시계획 분할 돼가지고 보상비 못 받고 이러면은 공부가 있는데, 그러면 토지 브로커 당신이 분할 행기 현황 있는데 왜 건물 밑에 내려왔나?
예.
천구백삼십오 년 가옥대장 밑에 내 땅이라. 이 또 건물을 잘라면 안 돼요. 공간정보 구축의 법률에.
일단 말이 너무 늘어지고, 일단 저 음. 요지가 내가 백팔십일, 아, 백팔십일 다시 십오 번지 십육 번지 토지 대장이 필요하다 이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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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리고 등기를 못한 거 또, 또, 또 한 가지 더 설명할게요.
알아보고 전화드릴게요. 성함이, 성함이 어찌 됩니까?
그래서 지금은 도하고 그 요 경남본부하고 옛날에는 합성동에 지적공사 그 경남본부가 있었는데 이제 지금은 여기로 왔지요.
예.
그런데 지금도 요 경남본부에 가면은 옛날에 큰 차 소방차를 대형 끌고 하면 음악 하면 시끄럽다고 지구대에서 고발을 해요. 그럼 가면은 내보고 뭐라 한다면은 선생님 우리도 할 짓 아닙니다. 청량이 잘못돼가지고 경남 일체에 다 오는데 이 비리가 엄청나게 많아요. 자, 그래서 나는 금전관계를 몰라요. 진정을 하면은 시행이 안 돼. 고무줄 측량하면 안 됩니다. 아, 집을 늘어가 주라고 고무줄 측량하면 큰일 나요. 지적법은 시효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 금전을 받는지 상급을 항을 받는지 지적하고 무슨 내통을 하는 건지 의심이 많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여기서 건의하고도 대한지적공사 본사까지 요 바로 도, 도 밑에 있으니까 사, 나는 사실대로 말해요. 왜 그러냐면 지구대에서 온 사실이 있어요. 일 년 반 전에 우리 또요 지구대 할지도 아닙니다. 청량을 잘못해가 뭐 경남 울산이고 경남 일대를 다 온다네. 대한지적공사 본부니까 지금 앞으로 일이 넘도록 조사를 해가지고 일단은 우리가 소유권 판, 판결 확정 판결 받았는데 그거를 위조해 보면은 취소하면은 밀양시는 공문서를 위조를 밥 먹듯이 해가지고 판사 판결 취소해 보면은 이 사회가 어떻게 돼요? 부장 판사가 판결 냈는데 저는 노언식,
예, 알, 알겠습니다. 성함이 어찌 됩니까? 노원식 씨 전화번호 어떻게 되지?
예, 예, 공일공 오오이육 이삼공공.
예, 예, 이삼공공.
예.
알겠습니다. 하고, 예, 예,
그리고 또 토지재정이 없으면은 관할 법원을 통지해가지고 양차수 토지재정이 없으면은 관할 법원을 통지해가 말소해야 돼요. 그게 지적법이라. 자, 측량할 때마다 면적이 변동이 있으면은 관할 법원으로 통지해야 돼요. 면적을 받아줘야 돼요. 이 안 받으면 안 되고 또 가옥대장 천구백삼십오 원 가옥대장 있는 거를 분할하든지 측량하든지 안 됩니다. 왜? 공간정보 구축의 법률에 건물을 짜게면 안 된다. 분할하지 마라. 측량하지 마라. 자, 밀양시는 다 해왔어요. 그럼 경상남도 눈 감아주고 대한지적공사는 뭐라 하냐면 아, 건물이 있는데 이게 어때서 건물을 잘라가 판결 났습니까? 놀랍니다. 자, 이게 지금, 지금 페이스북에는 밀양에 지금 말이 많아요. 전부 다 댓글도 올라오고 선생님들이 지금 녹화도 다 되고 이러니 요분만큼 내 못 넘어갑니다. 자, 이걸 솔, 하루 속기 공부가 만약에 한 부 두 부를 위조하면 돼. 열 개를 위조했어요. 상습범이라. 그래 하루빨리 등기를 해주도록 하고 지금 상속자들한테 또 지금 재판을 거요.
음,
또 하면은 삼 년을 거요. 이게 무슨 낭패라. 그러면은 본인 같으면은 지금 이십팔 년 한데 또 상속자들의 소송 소유권에 분란 일으켜가지고 도시계획은 보상비 못 받아가 또 삼 년 끊으면 반평생 동안 사람이 얼마나 억울했겠어요.
음. 예, 열받지. 예, 알겠습니다. 예, 네, 일단 오고, 예, 알겠습니다.
연락드릴게요.
자, 지적 공부를 모르면은 내한테 건의를 하든지요.
예.
내가는 재판을 하다가 지적법에 도사되었어요.
음.
앞으로 관리감독을 도 지적과에 관리감독하고 앞으로 저 경남도 경남 지적 공사하고 앞으로 일 인 넘도록 철저히 조사하고 지금 방송 나가니까 저기에다가 지구대에 한번 물어보세요.
지역공사하고, 예. 예. 예.
물어보면은 이 청량을 위조를 많이 해가지고 도민들이 경남 도민들이 맨날 온대요.
음.
내 거짓말 아니라니까요.
그래, 알겠습니다. 복귀 한번 보고 뭐, 그래갖고 뭐, 얘기를 해야지. 뭐, 말도 못하고 지금.
그래 토지대장을 빨리 주고 그 저 판결 받은 거 그거 하고, 자 그 지금 현재는 밀양시청 직원이 누가 있냐면 이찬우, 주영호, 청량을 위조를 상습적으로 했어요.
음.
그 사람을 조사해가지고 위조했으면은 파면시켰어요. 판사가 판결을 어떻게 자기가 공문서를 위조해가지고 판사를 하면 판사가 뭐 필요 있어요.
판결을 갖다가 바꿨다, 그지, 저희들이.
그렇지요. 취소를 했죠. 건물을 널카고 주라고. 널카다 보니까 이 경계가 요 있는데, 그러면 요 경계하고 칠 미터 십삼 미터고 도 지적 알아. 경계 다물 사이야. 그러면 이 미터 사십 널카다 보니까 요 지적산장에 도로보면 밀리오다 보니 도로보면 건물을 그려요.
알겠습니다. 예.
그래 부탁합니다.
예, 예, 예.
성함이 어떻게 됩니까?
강호상.
예, 강호사 씨 감사합니다.
예. 예, 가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예.
그래 이렇게 해야지. 어디는 어디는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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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료.